안녕하세요. 중국 창업연구소 CSI 창업 비즈니스 메신저 김재문입니다. 멘탈의 연금술 습관 챌린지 60일차입니다. 하루만 남았는데요. 오늘은 주제가 최대한 많은 씨앗을 뿌려라 입니다. 당신이 농부라면 어디에 씨앗을 뿌리고 싶겠습니까? 당연히 비옥하고 좋은 땅에 뿌리고 싶겠죠. 그러나 뿌린 씨앗들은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기도 하고 뿌린 씨앗을 새들이 먹기도 하죠. 또 어떤 씨앗들은 흙이 없는 돌무더기에 떨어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통해 우리 삶과 연관된 교훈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첫째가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전부 성공할 수는 없습니다. 당연히 뿌린 씨앗들이 모두 열매를 맺는 것도 아니고 고로 최대한 씨앗을 많이 뿌려야 하겠죠. 단 하나의 씨앗만 뿌려놓고 그 씨앗이 열매를 맺기만 기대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적에게 집중하지 말고 자신에게 집중해야겠는데요. 1인 기업을 준비하는 사람들에게도 자신의 콘텐츠에 대한 확신이 부족하거나 불안감, 고객 모집 등 적으로 다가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에게는 항상 적이 생기기 마련이죠. 농부가 적이 나타나도 아랑곳하지 않고 성실하게 넉넉하게 씨앗을 뿌리면 결실을 맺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꾸준하고 끈기 있게 해야겠습니다. 세 번째는 먼저 최선을 다해 씨앗을 뿌려야만 열매를 거둘 수 있죠. 보상은 최후의 전리품입니다. 최선을 다해 포기와 좌절, 두려움과 싸우고 나면 우주로부터 보상이 주어집니다. 핑계를 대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런 보상이 없는 거죠. 넷째, 성장에 시간이 필요하듯 끈기 있게 해야 성과가 납니다. 다섯째, 누구나 자신이 뿌린 씨앗을 거둡니다. 당신이 어떤 씨앗을 뿌리고 있는지 각별히 주의해 보세요. 지금 당신이 뿌리고 있는 당신의 씨앗에서 어떤 싹이 나올지, 어떤 꽃이 피어날지, 어떤 열매가 맺어질지 깊이 생각해 보아야겠습니다. 연금술사들은 말합니다. 너무 지나치게 문제 해결에 매달리는 것은 좋지 않다. 일상적인 작업 루틴과 추진력을 확보한 상태에서 그것들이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 규칙적으로 점검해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추진력이 있으면 일일이 사소한 문제 하나에까지 신경 쓸 필요가 없다. 포기할 틈도 생기지 않는다. 속도감을 갖고 앞으로 나가면서 가끔씩 옆과 뒤를 돌아보면서 당신의 삶은 몰라보게 탄탄해질 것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